하는 거야?
어.
영상이야?
어.
안녕.
너 잘한다. <laughs>
안녕. 나의 기계적인 미소도 배웠어. 안녕.
사회생활, 사회생활 배웠어?
어. 아 이거 그 우리 엠티에서 누나들이 자꾸 아, 해가지고 안녕하세요. 배워. 네, 찍는 거야?
찍지 말까?
아, 별걸 다 찍는구나. 지금 일주일에 다섯 번 노래방에 갔거든.
응.
아, 진짜 힘들어. <laughs> 지금 노래가 나오면은 다 한 번씩은 누가 한 거라 연상이 딱 돼. 수박, 수박 왔어? 자두도 맛있겠다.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응, 너 얼굴 나와도 된다고?
나도 상관없어.
나 너무 막 애들이 얼굴 안 나오게 해달라 그래서 각도 이렇게 찍는 게 너무 습관됐어.
저 수박 먹고 싶어.
수박? 싱가포르는 수박 되게 맛없다.
과일은 한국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열대 과일 빼고, 열대 과일 빼고.
아니, 응.
아, 열대 과일은 당연히 노는 거야.
딸기도 맛없어.
한국 딸기 맛없어?
아니, 아니, 아니. 싱가포르 딸기가 맛없다고. 진짜 맛없다.
그 사과, 배 뭐 이런 traditional 과일은
너 되게 높다. <laughs>
생각보다 높아.
어, 아니, 이렇게, 이렇게 찍으려고 하니까 확 높네.
나 높지. 좀 traditional 과일은 한국이 최고야.
한국 traditional 과일이니까. 야, 싱가포르에서 traditional 과일은 망고랑 그런 거지.
나 망고는 좀 맛있어. 나 망고는 많이 먹으면 덜 맛있어.
어, 맞아. 맞아. 진짜.
그치?
나 망고 엄청 좋아했거든? 근데 싱가포르에서 하도 먹으니까 좀 안 먹게 됐어.
내가 진짜 베트남에서 왕처럼 먹었거든, 진짜.
뭘 먹어?
왕처럼.
아, 왕처럼.
우리는 그냥 그 호텔 직원한테 제일 맛있는 망고 사다 주세요 이러고 이렇게 돈 주고 돈 뿌리고 막 이랬거든.
그래도 돼?
어, 돈 뿌리면 상- 돈 뿌리면 상관이 없지.
그거 좀, 아니,
그 밑에 마트에서 아 그냥 추천해달라 그랬는데 자기가 사다 주겠다는 거야.
아,
왜냐면 그분도 우리 우리가 돈을 이렇게 많이 많이 뿌려주시니까 즐겼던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시- 거기서 왕이었지. 우리 좀 밥도 먹었으니까 계단을 이용해볼까?
그래야겠니?
알았어, 그절로 가자.
<laughs>
알았어. 빠른 의사표현 좋아.
운동하는 거 좋아해?
나? 맨날 운동만, 운동하는 거 좋아하지. 너 생각하는 이런 걷기 운동은 싫어해.
난 모든 운동을 다 싫어해.
난 농구 축구만 좋아해.
내 친구들은 야구 좋아하던데. 야구 많이 하더라.
야구는 하는 게 재미가 없잖아.
너 진짜 높구나.
나 많이 높아.
나, 나 계속 확인하는데 계속 여기서 끊, 그냥 잘려.
응, 나 많이 높아. 아, 이거 계속 찍고 다니는 거야?
아이, 몰라. 원래, 원래 계속 찍어야 되거든? 근데 약간 한국 오고 나서는 왜 약간 좀 어색하더라. 한국은 좀 그런 게 있잖아. 찍히기 싫어하는? 어색해하는?
아, 그러니?
어, 좀 그런 게 있더라고.
아, 이거 다 인스타, 인스타가, 인스타를 해가지고.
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. 자기가 찍어서 자기가 예쁘게 나온 자기 사진 올리는 걸 좋아하지만 남이 찍는 거는 조금 그런.
아, 진짜 여기 너무 많이 온다.
너무 많이 온다고? 나도 옷 사야 되는데. 나 한국에서 옷 사려고 싱가포르에서 안 샀거든.
아, 진짜 힘드네. 많이 걸었네, 좀.
야, 너 술 먹으니까 늙은 거잖아.
그건 맞아. 야, 근데 그거 하면서 너는 안 찍는 거야?
아, 그러지. 응?
그거 하면서 너는 안 찍는 거야? 남만 찍는 거야? 원래?
나는 글쎄. 찍어줄 사람이 없으니까. <laughs> 너가 찍어, 찍어줄래? 야, 너 그거 좀 자, 잘, 잘 좀 여기 좀 잡고 있어. 이거 백십만 원짜리야. <laughs> 재밌지?
아, 신기하네.
응. 사진 찍어볼래?
아니?
왜?
<laughs> 사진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아니, 너, 너 사진 말고 그냥 사진.
아, 그냥 사진 찍는 거야?
한번 찍어봐.
네, 무시하네.
나 그냥 너 얼굴 안 나오게 찍을래. 너무 힘들다. <laughs>
그래. 나 얼굴을 그렇게 많이 내보내서 좋지 않아.
아, 그럼 진작에 말하지. <laughs> 아니, 많이 내보이는 게 좋진 않다고.
뭘, 뭘? 아, 나의 얼굴을 내보내는 게 좋은 일이 아니라고. 내가 그걸 좋아하고 말고의 선호 표현이 아니라 나의 얼굴이 많이 나가는 것이 좋은 일은 아니야.
왜? 사회 악이라서?
아니, 그건 아닌데.
<laughs>
연예인들은 참 힘들겠구나. 그냥 뭐 길거리만 돌아다니려고 그러고 이러고 있으니까.
왜?
내가 요즘 그걸 좀 느껴 가끔.
너가 연예인이야?
아니 아니 그 내가 저번에 청하랑 청하랑 막 이런 사람을 볼 때 힘들겠다. 청하 누군지 아냐?
어, 당연히 알- 나 청하 엄청 좋아해.
유명한 사람이냐? 나 청하 손도 잡아봤다?
대박.
어,
헐, 완전 좋겠다. 난 청하, 나 청하 진짜 좋아해. 나 한국, 한국 연예인들 중에서, 한국 여자 연예인들 중에서 청하, 레드벨벳 다음으로 청하 좋아해.
난 솔직히 그때까지만 해도 청하가 누군지 몰라가지고 청하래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여- 여자분이
어떻게 몰라. 이 정도면 많이 찍었다.
나 일단 근데 설빙은 좀 마음에 드는 게 의자가 푹신해. 의자는 뭐든지 푹신해 아니.
설빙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아.
이게? 이 정도면
아니, 오늘은 별로 없는데. 약간 이 근방 중고등학생들은 전부 다 여기로 모이는 그런 느낌.
나도 중고등학교 때 팔꿈치를 이게 하나 시켜놓고 세 시간 같이 그랬지.
아니, 여기 많이 안 왔어.
응.
금수기 왔다 갔다. 오늘 칠수네. 카메라 너무 비싸.
근데 진짜 난 사서 좋아. 재밌어.
살 거면 이런 거 사야지. 백만 원짜리 옷 사는 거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은데.
내가 하는 게임이야. 왜?
살 수 있지. 나도 게임 좋아해.
무슨 게임 하는데? 배그?
게임, 농구 게임, 아, 롤.
아, 피파.
롤 어렵더라고.
니가 못하는 건 아닐까?
아, 내가 게임을 잘 못해. 진짜 못해. 그리고 심지어 서울대 여덟 명 중에, 우리 과 남자 여덟 명 중에 네 명은 게임에 손도 안 대본 놈들이라. 미친놈들. 대체 뭐 하면서 살았을까? 그냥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맨날 전교했다면서 오냐오냐 우리 이쁜 아들 이러면서 살았겠지?
공부, 공부하면서 살았겠지. 너도, 너도, 어?
넌 아니었는데?
아니, 너도 어디 부럽, 남부럽지 않게 귀한 집 귀한 아들이야.
아, 그럼 난 그렇게 살진 않았어. 나는 해볼 거 다 해보고 사고도 쳐보고.
아니, 그니까, 아니, 그니까 내 말은 귀한 아들이라고 너도. 이렇게 예쁜, 예쁨 받으면서 살았다고.
아, 그건 막, 아, 그건 그렇지만, 아, 대체 뭘 하고 살았지, 그분들은.
근데, 음, 하긴 그렇네.
게임을 안 해봤대. 너무 신기하지 않아? 심지어 걔는 남고 애거든. 남고에서 게임도 안 하고 축구도 안 하고.
어, 광따였나 보지. <laughs>
모르겠어. 상상이 안 돼.
근데 약간 애들 하는 거 보면은 그럴 시간 없을 것 같기는 해.
시간.
공부를 너무 많이, 한국 애들 하는 거 보면 너무 공부를 안 하니까.
아,
그렇지 않아?
나, 오, 난 오버워치 이천 시간 찍었을까, 거의?
너는, 너는 애가,
일 학년 때?
너는 좀, 그러니까 너는 gifted라고 생각을 하는 게, 근데 나도 조금 그렇긴 해. 애들이 막, 나는 시험 전에 공부 많이 안 했거든. 그냥, 나도
나 밤새고 그런 거 진짜 못해. 애들 밤 진짜 많이 새더라. 깜짝 놀랐어. 대학교 와서 애들 밤새고. 과방에서 애들 밤새서 공부하고 있어. 개 무서워.
공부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는 건 아닐까?
좀 무서웠어, 그래서.
그런,
나 그, 어, 잘나고 왔거든, 과방에. 그 애새끼들이 밤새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야.
찍히는지 확인한 거야. 왜 너 말하면 안 되는 거 말했어?
아니, 아니, 신기해서.
빼줄 수 있어.
아, 이거 소리도 나와?
어.
먹어도 되지?
난 사진 안 찍어?
난 안 찍어.
<laughs> 왜? 먹어?
그러고 예전 거 모의고사를 푸는데 이 문제가 나왔어. 답이 답을 알아.